쿠팡 로켓프레시할인 샵 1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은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다향오리 1등급 훈제 오리 슬라이스 600g 1개입니다. 이 제품은 촉촉하고 부드러운 육질과 담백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훈제 오리의 깊고 풍부한 맛과 훈연 과정에서 더해진 은은한 향이 일품이에요. 또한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죠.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영양가 있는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아이들도 좋아하는 담백하고 맛있는 훈제 오리 한번 시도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요즘 핫한 건강식품 곰곰 달콤한 스테비아 대추방울토마토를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효소 처리된 스테비아가 함유돼 있어서 달콤함이 가득한데 설탕을 전혀 사용하지 않아서 걱정 없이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. 크기는 일정하고 씹는 식감도 아주 좋아요. 또한 스테비아 토마토는 천연 감미료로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준답니다. 여름철 상쾌한 맛을 원한다면 곰곰 달콤한 스테비아 대추방울토마토가 딱이에요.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신선도, 맛 만족도, 크기, 당도, 익은 정도까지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요즘 건강을 챙기는 분들 사이에서 핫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곰곰 무항생제 신선한 왕란 39예요. 이 제품은 무항생제로 만들어져서 건강에도 좋고 냉장 보관이 가능해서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. 왕란 사이즈로 큼직하고 노른자가 탱글탱글해서 맛도 좋답니다. 또한 콜드체인 시스템을 통해 신선한 상태로 배송되어 위생적으로도 안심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서 가정에서 자주 사용되는 제품이에요. 건강하고 맛있는 아침을 시작하고 싶다면 곰곰 무항생제 신선한 왕란을 한번 시도해보세요.